内側にお乗りください。
사가 아라시야마역을 가기 위해서 이쪽 station으로 왔습니다. JR선에서 32번, 33번 타고 가라고 하네요. 이쪽 사가 아라시야마 역을 가려고 32, 33번 이쪽 라인으로 왔습니다.
니조성 보고 여기서 니조역에서 내려서 니조성 보고 그 다음에 버스 타고 금각사로 가면 돼요. 그리고 교토역으로 다시 돌아오면 돼.
여기서 내린다고?
아, 나중에 니조.
まもなく2条、2条です。
여기서?
아니, 여기서 내리는 거 아니야.
右側です。
나중에 올 때.
地下鉄線はお乗り換え。
일단은 나가야지. 여기로 놀 수도 있어.
30% 할인? 이거. 여기는 사가 아라시야마 역입니다. 어? 우리 아라시야마 가야지. 그쪽 맞아? 어.
써져 있어.
그럼 가자. 어. 근데 단풍이 다 졌네, 거의. 여기 사가 아라시야마 역 주변입니다. 아라시야마 죽림 숲에 왔습니다. 죽림 대나무 숲이죠.
이쪽 길은 인력거만 들어오는 길인 것 같아요. 이쪽 길은 사람하고 들어오고 인력거만 지나가는 길입니다. 저기 기차가 들어오나 보네요. 이쪽으로. 전철 지나가고 있어요. 이쪽 길이 인생샷 찍는 곳이라고 하던데.
咁係啦，人人命噶嘛。
인력거도 좋긴 한데 너무 비싸요. 지금 여기에 한 바퀴 도는데 꽤 걸리네요. 조금밖에 없는 줄 알았더만.
여기는 도게츠 건너서 우측으로 원숭이 공원 있는 쪽, 그쪽에서 이 도게츠교를 바라보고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단풍은 조금 남아 있어요. 근데 거의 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늘 날짜는 12월 8일. 날씨는 그렇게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은데 단풍은 거의 졌어요. 예, 도게츠교 여기 건너와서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 몽키, 그러니까 원숭이 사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도리가 있으니까 사원이라고 해야 되는지 신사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있는데 입장료가 있어서 600엔 어른이. 그래서 안 들어가고 이제 오늘은 아라시야마 관광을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마 여기서 점심을 우나기 장어덮밥을 먹을지 아니면은 소고기 덮밥을 먹을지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어요. 밥 먹는 게 제일 고민인데요. 어디든.
지금 도게츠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통신사 전화했어.
그랬더니만
소프트 그거를 잡으래.
소프트뱅크?
어,
일부러?
어. 그래서 잡았어.
네.
다시 한번 찍어야지.
SK 일본 로밍 하시려면은 소프트뱅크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저쪽 건너편으로 가서,
저기 줄 서 있는 데 있지, 저기. 하얀 집, 저기 커피숍이야. 엄청, 우리도 저기 있잖아. 미경이랑 나랑 있잖아. 저기서 한 40분 이상을 줄 섰어.
<laughs> 저게,
근데 지금은 오빠 저게 막 줄 선 거, 줄 서 있는 게 아니야.
저게, 저게 은커피야.
그래. 맛있긴 맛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40분 이상까지 줄 서면서까지 나는 그렇게 싶진 않더라고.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지?
저기 퍼센트 커피는 저기 뭐야, 패스하는 걸로.
그냥, 다른 데 가서 그 줄 안 서고 분위기 있는 데 가서 마시는 게 나아.
근데, 근데 저녁은, 아니, 점심은 뭐 먹지, 진짜?
여기에 이 근방에 저기, 이게 아마 중부 정신가 이거 저기 가서 먹자. 저기 안에 들어가도 줄 서 있을 거야.
도게츠교 건너기 전에 있는 상점가들입니다.
사진에 항상 등장하는 데야, 장소. 아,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한 바퀴 돌거든?
음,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는데
음.
저 위를 봐봐, 하늘을. 위를 진짜 멋있어. 아, 아, 여기 들어온 입구를 찾아야 되는데. 아,
요 길만 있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이쪽에서 세 가지 나왔다.
딴 길은 없지?
좀 뭘까 좀 굉장히.
어, 저기는 화보 촬영하나 보다.
어, 그런가 봐.
어, 어, 기모노.
어, 예쁘다. 어, 저거 산 중턱을 깎아서 이렇게 대나무로 만들었나 봐.
근데 담양이 더 좋대.
숲을?
담양 죽림이 여기보다 더 낫대.
어, 뭐, 뭐야, 그러겠지만.
어,
음,
비교를 하면은. 그렇대.
음. 근데 여기는 이렇게 되면서 저기 강가를 보면서 이렇게 딱 오는 거리가 예쁘잖아.
그러네.
그렇지 않아, 오빠?
그렇지. 이게
물하고 산하고 있으니까.
코스를 갖다 이렇게 만들어 놨네.
어.
좋네. 키워졌다, 저기. 대나무.